되겠냐? 이십사 년 돌잼의 대망의 컨텐츠 저희 첫 번째 되겠냐가 어떤 거였죠?
되겠냐?
이천 피스 퍼즐입니다.
이천 피스 대왕 퍼즐이 사 일에서 오 일 걸렸거든요. 이번에 되겠냐 컨텐츠는요, 거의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장기 프로젝트인데요. 두 번째 되겠냐 컨텐츠가 뭔가요?
바로 바디 프로필 찍기.
그 바디 프로필이라는 게 지방이 완전 없고 식스팩에 빵!
그
이게 바디 프로필인가?
바디 프로필은 무조건 복근이 나와야지 바디 프로필이라고 할 수 있지.
복근? 복근? 되겠냐? 되겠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게 살이 너무 찌면은 남자지만 젖이 나와요. 숙이면 여기가 접혀요. 차렷 자세로 거울을 보면 여기 주름이 져 있습니다.
아, 이건 제가 초등학교 때 이미 겪었던.
와, 조기 교육을 받으셨네요.
그리고 오지환은 절대 공감 못할 한 가지, 양말 못 신습니다. 서서 이게 꽉 돼 있어. 오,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양말 신을 때 이렇게 신습니다.
자랑이다.
지금 우리의 몸 상태를 우리가 몰라요. 진짜 헬스장을 가서 인바디를 찍고 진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고 할지 말지 정하자.
그래. 그리고 이걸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잖아. 왜?
진심으로 이거는 레알 되겠냐여서 육 개월 잡았어. 두 달 해봐. 안 될 것 같아. 그럼 뭐?
아, 저희 되겠냐 컨텐츠는 실패가 없는 컨텐츠예요.
그럼 뭐 그만.
무조건 이뤄내야 돼요.
말 그대로 바디 프로필이기 때문에 육 개월 뒤에 몸 찍으면 되잖아요.
아,
예.
기준을 정합시다. 복근만 보이게.
아, 되겠냐?
지금 우리 안 돼.
내 인생에서 복근?
지금 안 되는데 이거를 이뤄내는 게 되겠냐입니다.
아무튼 일단은 저희 전문가를 만나서 저희 몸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 현장 속으로 가시죠.
술이나 먹어 그냥. 맥주 한잔 싹, 감자튀김 싹. 어?
여러분들에게 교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돼지도 몸짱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아, 안 됩니다 이건.
잠시 후.
자, 여기 저희 아지트 밑에 있는 헬스장 왔거든요.
일단은 이 전문가 선생님한테 의견을 들어보고
음.
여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게 진짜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그래, 일단은 확인을 해보자.
그냥 확인사.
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첫 번째 순서.
아, 너부터 해.
그래, 네.
네.
우리 순서대로 가자. 오지아는 여기 헬스장 회원입니다. 피티를 받고 있어요. 몸 키우고 싶다고. 근데 맨날 술 처먹고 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어, 오지안 끝났어.
네, 손 잡고 벌리세요. 겨드랑이 붙지 마시고.
제가 아는 김도혁은 벌써 이것도 힘들어합니다.
여러분들, 팔 벌리고 가만히 있는 거 개 힘들었습니다. 일시적으로 이런 콘텐츠를 하는 거지?
일단 상담 받아보고,
이미 보시는 분들도 나중에 죄송합니다 이렇게 할까 생각 중이신 것 같아요.
우리가 상담을 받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잖아? 이 영상 업로드를 안 하겠지. 이 영상은 우리만의 추억인 거야.
시발 편집 안 해.
여기 일단 인바디를 했습니다. 저희가 목표가 있습니다. 육 개월 안에 바디 프로필 찍기인데요.
예.
육 개월 안에 그게 가능한가?
아니면 아예 기간도 필요 없이 아예 안 되거나.
인바디할 때 잠깐 봤는데 쉽지 않은 도전이 될 것 같고요.
아, 예.
아우, 저희는 초콜릿 복근, 다크 초콜릿.
세 분이 원하시는 게
빵이 되게 굵은.
이 골격근 지방 분석을 보시면 이 막대 그래프의 꼭지점에 점을 찍어가지고 세 개를 이어볼게요. 어, 딱 C 모양이죠.
음.
사실 여기서 일 차적으로 운동하면 목표를 삼아야 되는 게 I 형태. D자 형태를 두고 이제 최종적인 목표를 두고 운동을 계속 하시면 되는데, 세 분이 이제 공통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복근을 만들고 싶다 하셨잖아요. 사람마다 체형적으로 조금 다르긴 하지만 몸에서 복근이 보이려면 십 퍼센트 이하로 체지방량이 떨어져야 돼요.
요.
저는 체지방률이 몇 프로인 거죠? 삼십칠 점 이인가요?
넌 이십칠을 빼야 돼?
넌 나보다 돼지야.
니 몇 킬로냐?
나 백십육 점 칠.
돼지구만. 아,
사실 이 인바디 점수 보이시죠?
우와, 내가 제일 높다.
어?
육십팔 점, 육십칠 점, 오십구 점인데요.
육 점대는 사실 많지 않아요. 회원님들 진짜 되게 정상입니다.
와, 너 레어템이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이게 아이큐는 아니죠? 아, 그죠? 아, 예.
<laughs> 그럼 저희가 바디 프로필을 만약에 찍으려면, 와,
킬로까지 빼야 되나요?
이십육 킬로그램는 빼야 돼요.
이십육 킬로요?
지방으로만. 네.
아예 덜어내야 되네. 배때기 통째를 그냥.
저는 그럼 혹시 몇 킬로를 감량해야 되나요?
이게 뭐야?
삼십 킬로그램 좀 넘게 빼세요.
삼십 킬로요?
그럼 저는 반대로 몇 킬로까지 찌워야 되나요?
근데 이 복근만 보이려고 할 때는 체지방만 걷어내면 되는데, 만약에 지현님도 십 퍼센트를 걷어내시잖아요? 여기서 육 킬로그램가 빠져야 돼요. 체중이 오십삼 킬로그램가 돼요.
<laughs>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고 유산소 많이 타셔야 되고, 지현님은 간단하게 웜업 정도의 유산소와 웨이트 트레이닝을 꼭 하시고 식사 많이 하시고, 못할 건 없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현실을.
자, 우리 다 일어나서 점장님에게 인사 한번.
여기는 마곡에 위치한 아크로짐 센터인데요. 저희의 인바디를 정확하게 분석해주신 김다빈 점장님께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희망은 주셨어.
뭐, 예.
아예 안 된다고는 안 하셨거든.
그치, 예.
그래, 어, 그래.
일단 뭐
우리 뭐 노력이 필요한 거지 뭐.
잠시 후,
이 되겠냐가 레알 되겠냐 이거? 너 몇 킬로 빼야 되지?
체지방률을 이십팔 퍼센트 빼래. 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이십육 킬로그램를 빼면 육십팔 킬로그램인데? 거기까지 빼라고? 네, 되죠.
난 쪄야 돼.
그냥 처먹어, 멍청이 마냥.
그냥 먹지 마. 그냥 둘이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이 자극이 필요합니다.
먹어봐.
자극이. 초콜릿 복근을 실제로 보면서 만약에 내 몸이 저러면 어떨까 느껴봅시다. 보고 아 나는 저렇게 우락부락한 몸 싫어 하면 안 하면 돼.
안 하는 건 안 되고.
잠시 후.
야, 근데 이 정도는 돼야 바디 프로필 찍는 거 아니야?
이 사진 보니까 열정이 불타오른다.
야, 근데 이 사람 누구야? 누군데 이렇게 몸이 좋아? 어떤 개새끼야! 어?
아, 저 얼굴 보니까 갑자기 또 하기 싫어지고.
야,
가리면 좋은데 열면 박민규네?
나는 박민규가 몸이 좋지만 주변 지인이어서 지금 감흥이 없어. 그럼 뭐 개쩌는 거 없냐? 더 자극적이고 그냥 개쩌는 형님들 그냥.
잠시 후.
아까 박민규의 얼굴을 가렸을 때는 몸이 아주 개쩔어 보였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바디 프로필 열망이 막 올라왔는데 막상 얼굴을 보니까 운동을 해도 이거였는데 어
연예인 몸짱 위주로 한번 보자고. 뭐 과하지도 않고 적절한.
어.
이런 게 바디 프로필이거든.
만약에 우리가 이 몸이면 어떨까 하려고 우리가 지금 사진 찍은 거 뽑았습니다.
어. 방금 전에 자, 이 권상우 몸에 김도혁 얼굴이면
야,
최악인데?
아니 형 갤러리.
자, 해볼게요. 그냥 이, 이런 그 해골 새끼, 말라깽이 새끼가 금.
금.
오!
진짜 개 같다.
오.
비켜봐, 나도 한번 해보게. 한 번도 말라본 적이 없거든요? 멋있는데?
진짜. 야, 머리숱도 빽빽해. 야, 그런 표현이 맞을진 모르겠는데 좀 역겹다라고 해야 되나?
어.
<laughs> 우리 얼굴에 몸 이러니까 좀 역겨운 느낌이 있어.
야, 박재범.
야, 박재범! 섹시의 아이콘! 조심스럽게 한번 대봐. 이야, 이거 지리네. 이야, 만약 이러고 여름 서핑 양양 딱 가면 몸 좋은 형들 와 봐. 다 엿먹어라.
너 몸 좀 형님들 생각한 거 아니잖아. 예쁜 여자들 다 이렇게 올 줄 알고 말을 왜.
그래. 너, 너 왜 솔직하게 못해?
변태.
에이, 저
와. 야, 이러고 다시 우리 힙합 앨범을 내는 거지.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역겹다라는 표현이 딱 이거야.
이렇게 돼.
다음 몸짱 사진 B.
야! B. 야, 나 여기 뒤도 너무 좋은데? 아, 여기도 만족인데? 어, 여기도 만족이야.
좀 더 욕심 부려서 B로 가봐.
여기서 욕심 더 부려?
가자! 진짜 되게 그 변태 아저씨 같아.
근데 난 여기도 만족이야.
아유.
그럼 너 네가 옆에서 춤출래? 그럼 내가 센터를 쓸게. 야, 어때? 야, 너무 좋다.
야, 좋다. 야, 좋다 이거. 근데 뭔가 이러면 이럴수록 진심으로 대리만족이 되고 있어서 현타가 와. 너 한번 대봐. <laughs> 야, 씨, 이거 진짜.
아니 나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야, 너 왜 붙었냐?
야, 진짜 너무 이렇게 되나 보다.
야, 송승헌! 뭐라 해야 되지? 진짜 과하지도 않고 진짜 완벽 몸 느낌인데?
진짜 한번 대봐.
조심스레 한번 송승헌 대보겠습니다. 그냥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와, 야 근데 진짜 레알 변태 아저씨가 뭔가 어디 뭐 길거리 돌아다니다 이렇게 삭 하고 돌아다닐 것 같아.
야, 야, 타월 하나 걸치고 있잖아. 찐 변태 같아.
진짜 얼굴의 중요성이다.
타월 하나 딱 걸치고 멋있게 야, 유혹하는. 와, 근데 대리만족 개쩐다.
나 한번 대보자.
에로요 삼고. 야, 왜 뭐야?
와, 또 붙었다.
야, 뭐야?
매직.
자, 몸관리의 끝판왕 호날두.
야, 야, 겨드랑이가 백두산 천지처럼 팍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야, 무슨 이거 가을이야.
와, 진짜 몸 관리 엄청 했나 보다.
조심스럽게. <laughs> 아, 이야.
이거 그거 같다. 도혁이가 에프씨 모바일 골 넣은 다음에 상대방 약 올리면서.
야, 너 자세랑 얼굴이랑 잘 어울린다.
이거 오...
너도 대박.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떨어지면 바디 프로필 망함. 아, 강진우 때문에 망했다. 자, 이제 현실로 돌아갑시다.
잠시 후.
저희가 몸짱 연예인들에다가 우리 얼굴을 대입을 해봤잖아. 대리만족을 했잖아요. 그때까지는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보시면 기분이 이렇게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다시 제 몸을 보니까 빡이지.
진짜 재미없다.
연예인 몸을 봤는데 누구 몸이 되고 싶어?
홍승헌, 홍승헌 몸 너무 이쁘잖아.
나는 이왕 할 거면 호날두 몸 하겠다. 항우아감이 그냥.
목표를 낮게 잡으면 안 돼. 항상 위에 있는 목표를 잡아야 돼.
그래.
가능할까?
그런 나약한 모습으로 자꾸 비춰지면은 너는 그 발끝밖에 못 따라가는 거야. 넌 호날두, 난 홍승헌.
나 B.
비 옆에 백댄서 정도 나쁘지 않은데.
낮춰가면 안 된다고. 우린 높이 봐야 돼. 개월수를 어떻게 할까요?
그냥 초심으로 가시죠. 육 개월 갑시다.
육 개월? 지금이 삼월 오일이거든? 육 개월이면 구월 오일이야.
아, 시기가 굉장히 애매하네. 왜냐면 여름도 거의 다 끝물이고 겨울쯤 그거네. 애매하게 구월을 할 바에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요번 연도 목표를 잡아서.
그러면
나는 그냥 구월 오일. 왜냐면 시간이 더 가면 갈수록 시간 많아, 괜찮아. 이게 눈 보도 뻔해. 왜냐? 내가 그럴 거거든.
아니 근데
시간 많으면.
<laughs> 보통 그런 게 새해 목표로 잡잖아. 이십사 년 안에 하는 걸로 하자. 십이월 삼십일일.
아니야, 그럼 너무 또 해이해져. 구월 오일에 그냥 먹고 그냥 다 찍어.
어, 누구 몸이 그냥 엉망이든 뭐 몸짱이든 뭐가 됐든 찍는 거야.
뭐 어.
아, 이거 미래가 보이는데?
그렇게 합시다. 우리끼리 내기를 거는데 돈 얘기하면은 너무 그러니까 어찌됐든 우리 구월 오일날 바디 프로필 찍어요. 그거를 한 달 동안 자기 인스타 고정해놓기. 똥 몸매든 좋은 몸매든 한 달 동안 고정해놓기.
근데 시월 오일 안 돼요? 아, 왜냐면 너무 짧아서 저는 진짜.
추석이 있다니까. 추석. 추석이 구월 십칠일이네. 그러니까 우린 구월 오일날 끝내야 돼. 끝내고 추석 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 되지.
그러면은 딱 깔끔하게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의견 따라가서 바로 끝내버리자. 난 시월 오일 할 거야.
나는 십이월 삼십일일.
난 구월 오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일단 십이월 삼십일일 끝났고요. 구월 오일 또는 시월 오일입니다.
가위바위보.
시월 오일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제안 하나를 해볼게요. 헬스장도 일 년 끊어놓으면 오히려 더 안 가. 삼 개월 끊어놔야 막 가지. 그 마인드 뭔지 압니다. 허나 이십사 년 버킷리스트라고 생각을 하면 이십사 년 안에만 딱 하고 이십오 년 되기 전에 그걸 이룬 상태에서 딱 끝내자는 거지. 올해 목표로 갑시다.
오케이, 저 결정했습니다. 구월 오일 가겠습니다. 육 개월로 짧게 잡아서 딱 끝내버리는 거야.
근데 길면 길수록 안 가진다고 사람이.
방금 설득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초심으로 돌아가서 육 개월 동안 각자 몸을 만들어서 바디 프로필을 찍겠습니다.
그럽시다.
이건 진짜 돌잼 최초로 장기 프로젝트죠.
다른 영상에서도 드러날 수도 있어.
어, 변화가 보일 수도 있어요.
맞아. 그 변화를 체크하시는 것도 또 하나의 묘미입니다.
그럼 저희 동기부여가 필요하잖아요. 지금 이 썩은 몸들 한번 사진 한번 찍어버리고,
비, before 보여드리겠습니다.
육, 육 개월 뒤에 애프터.
어.
다들 눈 감아.
야, 상어아가미다.
이 몸이 육 개월 뒤에 어떻게 바뀔지 여러분들 기다려주세요.
야, 자, 자, 수박 한 통에 오천 원. 이 몸이 호날두 상어 아가미로 바뀌는 매직 같은 육 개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되겠냐? 진짜 안 되지.
여러분들, 이 돼지가 송승헌의 몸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교훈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아무도 기대 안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야, 큰일 났다 진짜.
어찌됐든 육 개월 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그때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돼.
되겠냐?
돌잼 돌잼 돌잼.